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11월의 첫날 잘 마무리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시장 정리는 내일과 모레가 주말인 관계로 이제 내일이나 혹은 이제 일요일날 시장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또 까먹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장 마감 내용들은 이제 일요일날 정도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고, 그 전에 이제 11월은 대형주다라는 주제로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처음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2019년 그리고 2020년 미 대선 연도라고 해서, 자, 미국 대선 연도와 그 외 시기의 통화량 증가율. 그래서 오늘 대형주를 설명드리기 전에 몇 가지 재미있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선거연도 외에, 그다음에 선거연도에는 이제 돈이 많이 풀린다라는 내용으로, 돈이 풀리면 이제 낮은 금리, 지금 저금리 기조, 2019년 12월에 FOMC가 한 번 더 남아 있습니다. 이미 세 번 연속으로 금리를 낮추면서 미국 금리가 많이 낮아진 상태, 그리고 유동성이 증대되는 상황. 그래서 부동산 자금이 확대될 가능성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돈이 풀린다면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에 지금 호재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한국 기업들 중에 이제 우리는 수혜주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수출 품목인 반도체가 기본적으로 긍정적이다 라는 부분. 그 외에도 자동차, 컨텐츠 업종, IT 기업의 수혜가 예상되는 그런 논리입니다. 기본적으로 5G가 시장에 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고, 이제 2020년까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globally 해외향 수주 확대가 기대되는 큰 틀을 잡아 놓으시고, 그래서 5G 관련돼서는 지금 KMW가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그 가격, 정말 121선의 진정한 가치를 볼 수 있는 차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공매도가 지금 폭탄세로 떨어지면서 3일 연속, 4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과적으로 또 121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고요. 그리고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 들어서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조금 조정받는 그런 국면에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두 차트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크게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파른 성장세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모습이고, 14년부터 15년, 16년 꾸준하게 매출이 증가하는 그런, 꾸준하게 증가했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증가 추세에서 있었고, 2018년 적자를 마지막 기점으로 2019년도에 분기별로 계속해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줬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실적이 폭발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2019년 내내 실적 뒷받침된 증시 상승, 주가 상승이 그런 차트에 나타나는 모습이었고요. 기본적으로 2019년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의 특징은 실적이 우상향하거나 아니면 우상향하는 와중에 한번 꺾였다가 올라가거나 하는 기본적으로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다르지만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매출이 정말 꾸준히 상승하고 5G 장비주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의 안정성은 서진 시스템이 있지만 기저효과라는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측면에서는 KMW가 더 좋았지만 최근에 공매도 폭탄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121선에서 반등하는 모습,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되셨으면 좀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11월은 코스피가 좋았고 1월은 코스닥이 좋았다라는 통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한국투자증권에서 아주 좋은 <laughs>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11월에서 4월 중 투자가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확률은 74%입니다. 2000년 이후의 통계고요. 19번 중에 5번밖에 손실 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74%고, 뭐 이거 내용을 정리한 게 이건데 기본적으로 재미있는 통계죠. 11월에는 대형주가 기본적으로 배당 시즌도 있고 여러모로 재고 효과, 그다음에 판매, 뭐 여러 가지 소비 시즌이 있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그래서 11월, 12월이 코스피의 긍정적, 1월 달에는 이제 코스닥의 긍정적이다라는 재미있는 통계가 있었고, 12월이 기회해라는 부분은 이제 저의 의견이고요. 1월 효과가 옛날과는 다르게 지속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비교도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의 11월에서 4월 투자 수익률이 훨씬 컸다라는 부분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상대적으로 5월에서 10월은 좀 쉬어야 되는 이제 그런 <laughs> 흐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방송을 돌이켜봐도 5월에서 한 8월까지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9월부터 가파른 상승을 보였지만 사실 그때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2001년 이후에 투자 평균 수익률 상위 업종도 요 우리 할로윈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11월 이후부터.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다 좋았고 당연히 좋았고 반도체가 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기 전자업종 특히 좋았고 나머지 디스플레이 장비주도 좋았고요. 전자제품. 그러니까 소비 시즌에 부합되는 이 내용들이 성적이 좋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12월에는 배당 시즌이죠. 그래서 배당주를 노리실 거면 제가 이거를 가지고 왔는데 기본적으로 원익 IPS와 그다음에 삼성물산은 실적이 뒷받침이 돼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얘네들은 보시면 원익 IPS도 우상향 꾸준히 하고 있고 삼성물산도 뭐 부침이 있긴 하지만 상승한 흐름에 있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는 실적이 뒷받침이 돼요. 아주 실적이 좋습니다. 근데 전통적으로 이 고배당주에 속하는 SK이노베이션이랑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삼성화재도 바닥을 기고 있어요. 근데 바닥도 조금 근데 지지받는 바닥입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 배당 시즌 관련해서는 또 탄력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적이 영 형편없어요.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주가 상승 시기에 보험업종 완전히 수급적으로 소외받으면서 좀 힘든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대형주라고 잘 선별하셔야 되는 부분. SK이노베이션도 실적으로는 거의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배당주라고 적어놨지만 바닥에서 올라오는 고배당주를 찾을 거냐, 아니면 실적이 뒷받침되는 고배당주, 대신 주가는 많이 올랐죠. 찾을 거냐에 있어서는 좀 의견이 엇갈릴 것 같아서 일단 두 가지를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은 주요 지표가 있어서 참고로 지우지 않고 그대로 가져왔고요. 할로윈 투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코스피 보유 전략. 이게 2010년 12월 100이라고 봤을 때 그냥 보유했을 때는 실적이 수익률이 별로 좋지 않았지만 11월과 4월에만 투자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좋았다. 마찬가지 코스닥은 훨씬 좋았던 모습. 그냥 보유했으면은 뭐 10년 보유, 20년 보유했어도 크게 성과가 없었네요. 근데 요 시기에만 했으면 수익률이 좋았다. 되게 재밌죠. 저도 이렇게까지인 줄 몰랐는데 특히나 의료정밀업종은 더 심한 모습을 보였고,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우상향했지만 11월과 4월 했을 경우에는 더 수익률이 좋았다 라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방향성이 정해졌나요? 4월까지만 <laughs> 방송하고 5월부터는 다른 방송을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내용은 읽어보시고요. 제한된 범위의 검증이지만 반도체, IT, 항공주, 증권주 여러가지 봤을 때 이때 할로윈 전략이 성과가 우수했다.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이나 비교 열위에 있는 종목이 성과가 좋았다. 그래서 무조건 대형주는 사실 개인이 투자에 성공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 와서 우리 다 팔고 제가 더 이상은 잘 언급은 안 드리는데 8만원에서 83,000원을 먹느냐 아니면 다른 종목을 더 크게 가져가느냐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제 11월 들어서 전기전자 업종이 계속해서 탄력을 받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좋은 흐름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되시죠? 앞에 내용을 보시면.
삼성 SDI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삼성 SDI는 밑에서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그런 구조에 있고, 원래 같았으면은 또 이제 120일과 200일선에서 저항받는 이제 그런 차트이지만 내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적이 2019년 들어서 2018년 대비 낮아진 측면이 있긴 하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에 대비한다면 이게 사실 할로윈 투자에 적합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지금 차세대 2차전지 배터리 불량 의혹 때문에 최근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2차전지 공장 화재 5건이 발생했는데 LG화학이 3건, 그 다음에 SDI가 2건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 영향을 좀 받는 모습이에요. 약간 위축됐죠. 그래서 ESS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 성공한 후에 해외 진출, 제대로 진출해 보겠다라는 약간은 돌아가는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고, 매년 40%의 시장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시장 자체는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기차용 배터리 EV도 4분기부터 BEP를 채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레포트가 있었고요. 내년 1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인 분석했을 때는 내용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파른 성장세, 지금 뭐 전기전자, 아니 자꾸 전기전자 업종이라고 합니다. 이 ESS 배터리 시장이 많이 커지면서 지금 삼성 SDI가 이 실적 부분에 있어서 2017년에 2016년 대비해서 아웃퍼폼하는, 그리고 2018년까지도 좋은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적자였거든요. 2015, 16에는. 가파른 성장세라고 하면 2016년부터 이제 실적이 turnaround 되는 2017년, 2018년까지 엄청나게 올랐어요. 사실 이때 삼성 SDI 들고 계신 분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장기적인 성장세 그리고 2차전지에 관한 기대감이 한창 커질 때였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뒷받침되는 상승 탄력이었기 때문에 모든 차트에서 우상향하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2018년 중국산 싼 배터리 여러가지 문제 때문에 뭐 주가 등락폭이 있었지만 정말 횡보 구간이 길었어요. 그래서 고생 많이 시킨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한 템포 쉬고 가면서 지금 조금 더 우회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성장까지 다 기다릴 수는 없겠지만 그 할로윈 시즌 맞이해서 좋은 흐름이 기대되는 삼성 SDI가 top pick을 꼽아봤고요. 두 번째는 전기입니다. 삼성전기 최근에 이거 댓글에 좋은 말씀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다행이고요. 95,000원 밑으로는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진짜 논란이 많거든요. 이게 95,000원대 많이 얘기하고 또 빠지면은 욕먹고 그렇긴 하지만 대형주 특징이 하루아침에 오르지 않잖아요. 우리 바이오 주 같이 뭐 하루에 몇십 프로씩 오르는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뭐 한 달 두 달 빠지는 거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왜냐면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이 회사에 대한 내용이 공부가 안 되셨기 때문에 조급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정말 제가 진짜 요때 저항받을 것 같다 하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200일선 위에 뚫고 올라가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고점 부근이 되었죠. 11만 5천원. 매출 구조에 이건 제가 작년 12월에 방송한 겁니다. 되게 신기해요. 작년 12월에 <laughs> 방송을 했었습니다. 삼성전기를 워낙 좋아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4분기에 이제 영업이익이 예상으로 나왔었네요. 그래서 기본적인 매출 구조는 기판 사업부, 핸드폰 모듈 관련해서, 그다음에 component 사업부, 그 모듈 사업부, 핸드폰 카메라, 그다음에 component는 MLCC 관련해서. 영업이익이 기판 사업부나 모듈 사업부는 큰 실적을 내지 못했었고 component 사업부가 먹여 살리는 이제 그런 구조였는데, component 사업부가 우리가 잘 아시는 MLCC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사업부고, 2019년에 이 기판 사업부가 많이 올라왔어요. 작년 방송은 제가 그대로 찾아서 가져온 겁니다. 제 방송이었어요. 삼성전기는 MLCC다. 그래서 MLCC가 공급 부족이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야에 삼성그룹이 발표한 신사업의 모든 분야에 MLCC 탑재가 필수였다. 그리고 공급 부족 해소가 쉽지 않을 전망이다 하면서 2020년에 내용이 기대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실제로도 2020년부터 더 기대됩니다. 중국산 싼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면서 재고 문제나 가격 문제, 무라타가 지금 품질 이슈 겪으면서 최근에 좀 같이 영향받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바로 주가가 회복됐습니다. MLCC 모르신 분들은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전기를 흐르게도 하고 전기를 차단해주기도 하는 이제 전기전자 제품의 핵심 칩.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게 여기 보시면은 재고 소진, 재고가 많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재고가 많이 있었는데 가장 이 주가가 11만원, 12만원, 13만원, 뭐 15만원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2018년 말에 2020년 이후에 수요가 양호할 것으로 기대되지만 2019년에 모듈 솔루션 부문 매출액 영업이익은 증가할 전망이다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증가를 못했어요.
실적 부분이 2018년 대비해서 2019년이 쇼크로 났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졌죠. 2019년 영업이익이 30% 이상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밀렸지만 3분기, 4분기, 그다음 내년 1, 2분기는 꾸준한 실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매년 1,000억 원 이상 벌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앞으로 핸드폰 계속해서 나올 테고, MLCC 포함된 component solution이 이제야 재고 수준이 정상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상황에도 선방했다. 그리고 차량용 MLCC 등 해서 2020년이 기대되는 내용. 그래서 분기별로 1,000억 이상 꾸준하게 벌어오는 그런 사업 모델을 갖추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2019년 9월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업종은 앞으로도 배당뿐만 아니라 2020년도 기대가 된다. 매년 말마다 삼성전기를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자, 문제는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이게 지금 디스플레이가 OLED랑 기본적으로 LCD 판매하고 생산하고 하는데 주가가 지금 12,000원. 이게 사실 17,000원에서 우리 많이 보던 종목이거든요. 2018년 12월에 방송을 제가 했었는데 11월 22일 한창 LG 디스플레이로 많이 이익 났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단가 낮추고 재고 쌓이고 LCD에서 OLED로 빠른 템포 전환을 못하면서 결과적으로 비용 문제, 매출 부진 문제 여러 가지 쌓이면서 지금 아픈 손가락을 잘라내는 그런 단행을 했죠. 구조조정이 대규모로 일어났다라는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주가 반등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체질 개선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정말 낯선 가격입니다. 13,000원. 한동안 방송에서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 자, 아픈 손가락을 잘라냈어요. 근데 아픈 손가락 잘라냈다는 거는 얼마나 안 좋았으면 이제 이렇게 자르고 했겠습니까, 사람들을. 그래서 2020년부터는 정상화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부터 시작해서 2019년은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제 방송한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019년에 아픈 손가락 이후에 2020년부터 아무래도 판관비가 많이 줄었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LCD 부문의 실적 부진 때문에 이거 OLED로 바꾸려고, 왜냐하면 판매 마진이 더 좋으니까. 그리고 지금 LCD 쓰는 쪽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OLED 쪽으로 마진 개선 가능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라고 제가 레포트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감소되는 부분 지금 있었지만 패널 가격도 지속적으로 하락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내년 상반기부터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조조정 되면서 일단 하방으로 구조조정의 악재죠. 지금 구조조정이 당장에는 호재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내부적으로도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쪽 부분이 안정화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한 2분기 정도, 반년 정도면은 보통 회사 새로 차려도 6개월에서 1년 정도 이제 안정화하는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실적 개선세가 확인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바닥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LG디스플레이 같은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측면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앞에 내용 보셨지만 11월부터 4월까지 주가의 흐름이 좋았고, 그리고 바닥에 있을 때 잡아야 되는 건 사실 주식의 불문율이에요. 매년 고성장세를 지속하는 회사를 어디에서 잡을 겁니까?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늘 기회는 이제 안 좋을 때 있다라는 부분, 빠질 때 사고 올라갈 때 파는 그 흐름을 봐서는 무조건 너무 너 좋게 보는 거 아니니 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요 내용들을 보시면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네. 왜냐하면 이 실적을 아무 의미 없이 적어 놓지는 않거든요. 얼마나 많은 분석을 해서 이 데이터를 넣었겠습니까? 이거는 일반인들이 접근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잘 맞는 경향이 있으니까 여기보다 더 좋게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이유가 모든 전문가들이 이 실적에 근거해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잘 나오거나 이거보다 못 나오면은 주가가 움직이는 이유가 모든 부분이 이쪽에 신뢰도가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재로서 12,000원, 13,000원의 주가는 어떻게 보면 매력이 있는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간단하게 볼 텐데, 이제 앞선 종목들하고는 많이 다르죠. 고공행진, 실적 고공행진을 지속하고 내용 자체도 좋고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잘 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다 고점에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고점 부근에 들어가서 잘 팔고 나온다는 건 사실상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도 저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거 4만원, 5만원 갔을 때 제가 추천했다가 진짜 욕 엄청 먹었다는 거 잘 아실 거예요. 올해 방송 보셨던 분들은. 지옥에나 떨어져라는 얘기는 저 아직도 생각납니다. 1년 전에 들었던 얘기인데. 지옥까지 떨어지는데 이거 추천한다고 뭐 욕 엄청 먹고 그랬었는데 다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8만원, 9만원. 한참 방송 많이 했거든요, 하이닉스도. 근데 지금 우리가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먹을 게 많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3만원 떨어질 때, 잠깐만요, 이게 언제지? 36,000원에서 제가 하여튼 제 방송 보시면은 38,000원에 대한 소신 발언이 있습니다. 38,000원대 어디 38,000원대에서 이제 더 빠지지 않을 거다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여긴가 여긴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위로 보자, 43,000원까지 보자 했는데 그 이후로 51,200원까지 왔지만 우리가 여기서 고점에서 또 들어가서 타이밍을 노리기에는 리스크가 커 보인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가볍게 준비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은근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데 실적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저도 100% 맞지는 않지만 이렇게 10년 동안 투자했더니 그래도 결과가 나쁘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도 잘 참고하시고 차트 잘 보시고 같이 의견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